세 번 잡아서 바로 그냥 뭐
어, 좋아?
뒤로 갔을 때 탁 당기는 게 느낌 있죠?
어.
그때 바로 쇼핑해야 돼요. 그러면은 애기가 뒤로 가는 힘 장력으로 해서 그때 당겨가 있으면은 그 무게 때문에 멀리 날아가요.
그렇지, 그렇지.
헬리님 좋았어요?
어. 두피 팔사. <laughs>
안녕하세요. 도피팔사입니다. <laughs> 근데 액션은 그래도 크게 안 주는 편이네요. 아, 여기서
어.
근데 액션 뭐 크게 안 주는 편이에요. 근데 산란 때는 좀 많이 줘야 되니까. 보조개 미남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근데 제가 볼 때
황파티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황파티님이 아홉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 보조개미남 화이팅 슬래시 개조아 슬래시 슬래시 개조아 슬래시 슬래시 개조아 슬래시.
감사합니다, 형님. 아홉 번째 팬클럽 되신 거. <laughs> 아, 우아님. 어, 냉수대 들어와요? 설, 어, 진짜요?
황파티님이 별풍선 쉰 개를 선물했습니다. 바빠서 볼 시간이 없네. 키읔 키읔.
형님, 감사합니다. 오. 바로 회장님 등극하셨는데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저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. 옆에, 근처에. 아, 갑오징어 하러 가야 되겠어요. 자, 갑오징어 채비로 바꿨습니다. 단차는 한 이십, 이십 센티미터에 핑크 왕눈이 에기. 봉돌 삼 호.
걸렸어요?
아, 걸린 것 같은데.
좀 잡으셨대요.
아, 아니요, 아직. <laughs> 너무 춥네요. 너무 추워. 아, 잡아야 되는데 자, 안 잡히니까 문제죠. <laughs> 하루 종일 해가지고 뭐 한 마리도 못 잡는 사람도 많고, 뭐 두세 시간 해가 한 마리 잡는 사람도 있고, 뭐 그날 여건에 따라서 틀리네요. 저처럼 이렇게 막 낮에는 괜찮다가 이제 밤 되면서 냉수대 들어오고 이럴 때는 힘들죠, 아무래도. 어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너무 추워가 말도 안 나와요. 아, 한 삼십 분 전까지만 해도 참을만 했는데, 아우, 날씨가 너무 추워지네요. 나중에 방송하게 되면 그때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